언차 종승 편벽계 철입유한 실계명 삼도 이고 파도산 일체 중생 성정가 나무 비로교주 하장자존 윤복에 지금은 보낭암 지옥출 친진헌인 찰찰 억룡 십조 구만 오천 사십팔 장 일승원교 대방광불 화엄경 대방광불 화엄경 대방광불 화엄경 제일계약인용요지 삼세일체불 응광법계성 일체유심조 파지옥 진엄나무 아따시지남 삼약사무다 구치남 다냐타 오마자나 바바지리지리 오마자나 바바지리지리 오마자나 바바시지리지리 오 어나진생 무별염 아미타불 독상수 심심상계 옥고강 염년불이 금색상 아진영주 법계광 허공위승 무불광 병등산화무아처 광고서방아미타 나무서방대교주 무량수 열애불라마미 타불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아 아미타 아봉 공법계 제중생 동인미타 대원해 진미래대 도중생 자타일시 성불도 도량내외 낙천사 유주무주 애혼곤 낙천사로 다시 구번지에 흥법사 신도일체 시무일체 노모노구에 각각여루 열염령가 언항생 원항생 왕생극락경미타 자타일시 성불도나 아금 청정수 편히 감노다 봉은 삼보전 원수해나 수 수납수 원수 자비나 앞서 지신김명내 삼계도사 사생자부 석가모니 지신기명내 시방 삼세 제망차례 상주일체 불타야중 지신기명내 시방 삼세 제망차례 상주일체 달마야중 지신기명내 대지문수 사리보살 대행보현보살 대비 관세음보살 대원본준 지장보살 마살 지신기명내 영상당시 수불부촉 십대 제자 십육성 오백성 독수성 내지 천이백 제대아라 무량자비스 공주 지신기명내 석은 동지 그바해동 역대 전등 제대조사 천하종사.
일체미진수 대대성지시 지신기명 시방삼세 제망차례 상주일체 승가야주 원무진 삼보 대자 대비 수아정내 명훈 가필려 원공법계 재중생 자타일시 성부 얼떠 청정명다양 능체 병문침 유기 옥무중 원수해납수 원수해납수 원수 자비해납수 지신기명내 진법계 허공계 화음의 상 삼계 호법선신등 엄중 지신기명내 진법계 허공계 화음의 상 중계 팔부사왕 등중 지신기명내 진법계 허공계 화음의 상하계 단처선신등 엄중 화음 성중해 감명사주인사일염진 애민중생 여적자 시고 아금 공병내 신기명지 영내 지신기명내 만득고승 성계 한정 산왕대 애신 지신기명내 자상국내 황주 대성산왕 대신 이신 김영래 시방법계 지령지신 산왕 대시 영상석일 열애초 미진강수 아타일시스 올도 조석향든 헌불적 귀삼보의 금성 국계 안녕 번역소 천하태평 법륜 은하세세 생세처 상어 반야불 대전옆에 본사용맹진 옆에 산하 대각해 옆에 보현광대행 옆에 지장무변신 옆에 관음삼이응 시방세계 무불연 보령중생인무의 문화명자면삼도 견아형자득애탈 여시교와 항사급 필경무불급중생 상문숙정절비유 토지천룡 호삼보 부모일체왕극락 이보제불막대 세세상행보살도 구경문성살반야 남마반야 바라 아밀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석가모니불 나무 시야 본사 서가 마반야 바라밀다 신경반 자제보살 행심반야 바라밀다시 조견홍 개공도 일체고액 사지자시제법 공상불생불명구증불감시고공중무생무 수상행생무안예비 설신의 무색성향미초권 무한계내지 무의식계 무의무명영 무무명진내지 문호사용 사진 무고진멸도 무지영 무등이 무소득고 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고시 무가에 무가에고 무유공포 원리 전도몽상 구경열반 삼세제불의 반야바라밀다 고득안욕따라 삼약삼보리 고지반야바라 밀다 시대 신주 시대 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능체일체고 진실불어 고설반야 바라밀다 고덕안욕따라 삼약삼보리 고지반야 바라밀다 시대 신주 시대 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능체일체고 진실불어 고설반야 바라 밀다주 즉설주와 아제 아제 바라제 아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